아, 방금 전에 텐트에서 자고 올걸. 바보. 아, 시차요? 근데 저기에요. 그 아까 전에 제가 있던 세션 있잖아요. 거기는 정각이에요. 아마, 아마 이게 같은 이벤트를 모든 서버에서 동시에 시-, 모든 세션에서 동시에 시작하면은 서버가 과부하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들만의 그 타이밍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서-, 세션 먼저 딱 시작하고 그 다음 세션 시작하고 막 이런 식으로. 아? 어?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요? 침대 있어, 침대? 난 침대가 필요해요. 필수는 맥주. <laughs> 결국 서버가 문제였다. 아, 이게 서버가 문제가 있을 정도로 사람이 많이 하는 게임인 거죠. 완전 인싸게임인 거지. 그거는 인싸게임 하는 사람으로서의 이 숙명이죠. 그거는 거부할 수 없는 거야. 어? 뭐, 어? 아니, 어디 점프하면서 <laughs> 행복회로 불타요. 윙. <laughs> 이제 블루 스크린 뜨고 딱. 어? 아우. 뭐 왜 안 맞냐 저거? 뭐지? 마침 붉은색. <laughs> 세상에. 아, 근데 그 영감 가면 진짜 못생겼던데. 제가 붉은색을 좋아하는데 여름 영감이랑, 아니, 겨울 영감이랑 여름 영감인가? 그 둘 진짜 구리더라고요. 지금 막, 아야. 오우, 쉣. 오케이. 여기 시작을 안 하네. 시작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방금 그 총소리가 어쩌면 그거일 수도 있죠. 사람들이 몰려오는 소리. 어? 날아가죠? 승천하고 있죠, 막. 승천. 침대 있니, 침대? 난 침대가 필요해. 어? 사람이다. 아, 소파는 안 돼. 소파로는 만족스럽게 잠을 잘 수가 없어.
침대. Do you know 침대? 나 뭔가 지금 큰, 큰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아니다. 그거 다 팔았다. 아, 깜짝이야. 뭔가 엄청 큰 잘못을 한 것 같았는데 아니었어요. 어? <laughs> 점프샷. 위스키. Pork and beans. 어? <gasps> 소금 다 써간다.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완전 좋죠? 아, 올라가, 올라가. 응, 올라가. 약물 보관함. 어, 이거 뭐야? 왜 아무것도 없지? 그림물. 아니, 침대도 없네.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손님이, 어, 손님, 아, 이게, 축제를 하면 말이야, 어? 아, 이 자식. 아! 아, 마무리. 마무리! 이제 이거 껴야지. 엽! 아! 어, 사람들 몰려오고 있어, 이제. 이게 퀘스트가 시작할 타이밍인 거지, 이제. 근데 저는 그 전에 침대를 찾아야 돼요, 침대. 보너스밖에. 예전에 여기 왔을 때, 예전에도 침대 찾아서 헤맸던 것 같은데? 침대가 없어가지고. 순찰관 선글라스, 통조림 케밥. 아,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침대를 찾아, 침대. 침대 먼저 찾아. 올라갈게요. 이게 침대가 있다고 안심하면 안 되는 게, 모양은 침대인데 못 자는 침대가 있어요. 맨 땅에서도 잘 자는 놈이 침대 모양만 있어도 충분한 거 아닌가? 왜 잠을 못 자? 여기 없을 테고. 여기가 푸줏간 같은 데죠? 약간. 어, 된다, 된다. 아, 근데 야, 나 자야 돼. 니들이랑 놀 시간이 없어요. 어. 아예 위험이라고 뜨네요. 병뚜껑. 개뛰어. 멘타츠. 얘들아, 나 여기 있어. 나와봐. 어, 아니, 와봐, 와봐. 나 자야 돼. 침대 어딘지 알았단 말이야. 설마 집 안에 있나? 설마? 아까 위에 올라왔을 때 없었는데.
어, 여기. 뒤에. 와! 여기 있었죠? 산업용 쇼트닝. 고기, 고기, 고기. 금속 튜브인데 할 필요 없고. 자, 올라가서 잡시다. 올라가서 잠을 자고. 그래도 시간이 안 되면은 아예 그, 여 근처에 있는 지하철역 있거든요. 되게 가까운 곳. 거기 갔다 오겠습니다. 코 고는 소리. 낮에, 낮에 잠을 자야지 밤에, 밤에 사냥을 하지. 그래. 하. 삼십 초. 이런 다음에도 이벤트 시작을 안 하면은 악기 연주하러 가야지. 악기들 설치해 놓은 곳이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거기 가고 악기 연주하면은 최적의 상태인가? 그거 뜰 겁니다. 지하철역 노숙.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는 집이잖아요. 지하철은, 지하철 그쪽은 집이라고 보기 좀 그렇죠. 그거는 거주 공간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래도 제가 낫죠. <laughs> 노숙하는 것보다야 뭐. 자, 옵션.
The town is abuzz with activity, especially the honey house.
자, 제가 연주를 안 해본 게, 어, 예, 튜바. 이거 안 해봤다. 오, 커. 무게감도 있죠. 어, 멋있어. 웃긴데 멋있어. 이거 뭐야. 아, 예, 괜찮네요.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최적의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좋습니다. 좋았고요. 어, 어? What? 어, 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놀랐잖아. 산탄종쉐. 아, 그래도 시작을 안 하네. 여기 타이밍 좀 이상한가 보다. 저 그럼 서튼 철도역으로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니까 이 사람들도 여기 지나갔다, 여기 왔다가 그냥 지나갔어요. 이 사람도 여기서 계속 버로 타고 있는 것 같은데? 흠. 그럼 서튼 철도역에 가가지고 물건 좀 팔고요.
Ah, Fasnacht, a time for indulgence before a time of
아, 잠깐만. 아, 어, 쉣. 이러다가 술 못 만들겠는데? 잘못하면?
재료가 애매하네. 으. 아, 몰라. 일단 서튼역 갔다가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아, 이벤트 나도 전설몹 잡고 이벤트템 먹고 싶다고. 아, 이벤트템이란다. 그 전설템 먹고 싶다고. 근데 왜 죽이, 내가 딱 총을 쏘기 전에 벌써 죽고 막 그러는 거야. 환장. 다음번엔 그 나무에서 내려오는 데 있잖아요. 그 나무 뒤에서 이렇게 엉금엉금 기어서 내려오거든요. 거기에 있읍시다, 우리. 거기에서 버로우 타고 있다가 저기 있다. 심심해서 쐈어요. <clears throat> 잘하면 서튼 철도역에서 물건 팔고 있을 때 갑자기 이벤트가 뜰지도 모르잖아요. 그걸 노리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레이저 그레인이랑 옥수수 그거 상할 것 같아서 여차하면은 그냥 바로 집으로 가야 돼요. 그걸 갖고 집으로 가야지 술 만드는 퀘스트 도전과제 오늘 다 끝낼 수 있습니다.
Get your raiding supplies here or don't.
음...
I don't care.
대형 쓰레기통. 어... 레이더 언더아머? 레이더 언더아머도 있나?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폐산 정맥주사 폐 케이크 틀. 이거 알루미늄이죠? 케이크 틀. 좋아. 알루미늄도 은근 귀하니까 폴아웃 포만큼은 아니겠지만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무기, 무기를 세네 넣어버리고요. 뭐 팔기로 했다? 어, 이거 이거
Vendor not responsible for your safety or the safety of goods purchased.
선동의 작살총. 이거가 어? 운석검이 뭐야? 헉! 인간에게 주는 피해 십 퍼센트 증가, 무게 구십 퍼센트 감소, 내구 오십 퍼센트. 헉! 운석검? 완전 네임드검 아닌가 이거? 근데 레벨 이십오네요. 무슨 퀘스트 하면 주는 건가?
Note to the gourmands.
Human flesh is not acceptable tender here.
어허. 동물에게, 동물에게 주는 피해? 레벨이 안 맞는다. 피해량 증가. 대상이 주는 피해를 삼 초 동안 이십 퍼센트 감소. 이거 사서 쓸까? 제가 지금 갖고 쓰고 있는 게, 아, 여기였구나.
Had a hard day of killing and looting.
아, 레벨이 안 맞네. 오케이, 오케이. 어? 이중사격 산탄총.
Don't want to haul it back yourself.
헉! 좋은데?
Sell it here.
아, 근데 저 피해 백 있잖아요. 이게 이중사격 포함된 데미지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럴 바에야 폭발 샷건 쓰지. 폭발 산, 폭발 산탄총이 있으니까요. 이거 아까 내가 팔았던 거랑 똑같은데? 의상, 구명.
Wanna buy some junk?
어허. 아, 근데 사실 사람들이 운석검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옛날에 왜 운석으로 검 만들면은 명검이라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았을까요? 그, 그 약간 무협지나 이런 데서 하지 않나? 왠지 그거일 것 같아요.
You looking at me? How about you stop looking and start buying?
파스나우트. 음. <clears throat> 네, 뭐 그렇게 볼만한 건 없는 것 같고, 제가 술을 엄청 만들고 있으니까 술이나 팔죠. 술. 술을 왕창 팔면 될 듯.
Stick 'em up, up, up. Just kidding. Want to buy or sell?
어, 한 병씩은 그래도 들고 있자. 일곱 개. 그런 다음에 맥주 발효 중인 거 하나 팔면은 일 캡 딱일 것 같죠?
Stock up here before your next kill.
그리고 얘가 플라스틱이, 플라스틱이니? 없어? 없네, 없나봐요. 하, 오케이. 와, 무게 많이 줄였다.
Previously owned loot for sale. Mostly blood-free.
음, <clears throat> 아, 미사일을 쏴버려야겠다. 그럼 데미지가 엄청 들어가겠죠? 미사일 쏴야지. 유탄은 약간 곡사로 약간 느리게 박히니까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뉴 리버 레데이 얘네들 좀 갖고 다니면서 팔면 될 것 같고.
Caps available in exchange for pillaged loot. Pillaged loot.
음,
Available in exchange for caps.
시작! 시작! 시작했다! 저거 하고, 저거 따라가서 하고요. 집으로 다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됐어. 좋아.
삼공팔 탄, 삼팔 탄,
Stock up here before your next kill.
사사사오. 총알도 집어넣고, 유탄은 갖고 있고, 오육탄이 있고, 냉동실 이거 언제 생겼냐? 이거 다, 다 썼는데 저번에.
Stick um up, up, up.
플라즈마 코어, 어, 없네요. 됐어 됐어 됐어.
Just kidding.
가자 가자.
Want to buy or sell?
경험치 보너스도 얻은 상태니까 그냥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육 분이니까 한 십몇 분이면은 플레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사십 분? 그러면 오 분 안에, 아, 십 분, 십 분. 십 분 잡고 집에 도착해도 십 분이 남아요. 그렇게 되면 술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완벽해. 대신 저거 해야 돼요. 파워아머를, 레이더 파워아머를 입으면은 쉬지 않고 갈, 달릴 수 있을 거예요, 거의. 그 코어 집합체가 워낙 에이피를 많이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거 믿고 달리면 되겠죠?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와, 술 만드는 거 이제 처음으로 퀘스트 성공하는 건가? 어, 이거 뭐야? 헉, 텐트네? 텐트가 있어요. 어, 여기도 나무 있구나. 오케이. 여기 기억해 둡시다. 헉, 옥수수다! 좋아요. 옥수수 저 필요했죠? 신호탄총. 신호탄총도 나도 쏘고 다녀야겠다. 저번에 신호탄총 공중에다 쏘니까 신호탄이 박혀서 안 떨어지더라고요. 약간, 약간 뭐지? 거기서 계속 타다가 말아요. 굉장히 골 때리는 상황이긴 한데 볼 때는 재밌었거든요. 이뻐 보였어요. 탄다! 어? 어, 됐다. <laughs> 탔죠? 한 잔 더. 뭘 망설이는데. 에, 어차피. 뭐야, 저기서 소리가 나지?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 뭐 여기 어디 있지 않을까요? 여기다, 여기다.
Error, error. Decoration instruction set file cannot be found.
헛간에서 장식가를 도우라고?
Error, override required. To meet designated timer for parade.
이게 뭔데? 어, 얘는 처음인데?
You are now authorized to decorate this room for the Knocked festivities.
아, 장식 상자를 이용하래요.
Select from the four decoration boxes.
이거 왜 안 되냐? 풍선! 천장 장식. 겨울 느낌의 장식 리본. 왜 안 되냐? 뭐야, 내, 내 감각을 무시하는 거야? 내 인테리어 감각을? 헬베티아 전단지. 아니면 되는 건가, 늦게? 어허. 어, 느리게지만 좀 되고 있어요. 오.
Decoration assessment algorithm engaged.
<laughs> 그럭저럭 봐주면 하네요.
Decorations have a rating of zero point three two five, which is acceptable.
이미 했죠?
Task complete.
사람들 이 안에 있나? 빠빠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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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왕왕, 왕왕왕왕. 어? 파스나우트 로봇. 아니, 프로테트론 어디 갔어? 치즈흐러스? 뭐라고? 알루미늄 깡통. 간이 식판. 댄디보이 사과. 어, 여기도 침대 있네. 매트리스. <clears throat> 그럼 여기 북스. 아니, 이 사람들 왜 안 하지? 나 혼자 하는 것 같은데? 헉! 누가 체리다. 누가 체리. 누가 체리 좋아요. 개울의 달걀을 주방으로 기부하세요. 개울로 내려갑시다. 개울. 밀라브 양초. 어, 밀랍. 밀랍부터 할게요. 밀랍은 바로 옆이니까.
Item.
어, 문 왜 안 열려?
Client. Last known true.
됐다. 밀랍. 아, 이거 아닌데. 밀랍. 밀랍. 솔즈베리 스테이크. 어, 뭐야, 이거 어딨어? 아, 벌떼.
슬로쿨님 어서오세요 캐파.
어, 밀랍 기부하는 거 어디였지? 없어졌어요. 뭐야. 이제 개울의 달걀을 기부하래요. 저거 아닐 텐데? 저기 있을 텐데.
슬로쿨님 어서오세요 캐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라드토드 알. 나무를 모닥불에 넣으세요. 나무는 저도 많은데
Hello, friend. Enjoy your stay.
주방에 몇 개 갔니? 저 일단 주방으로 갈게요. 라드토드 알을 제가 갖고 있기 때문에.
Egg count greater than required egg count. Donut functions complete.
어, 벌써? 헉, 벌써 됐나봐요.
Resume parade march protocol.
헐. 그럼 나무 저것도 모닥불에 이미 넣은 거 아니야?
Goodbye.
됐네. 역시 금방, 금방 또 됐죠. 끄세. What? 자, 퍼레이드의 시작이야. 뭐, 저 자꾸 구경하죠, 막. 제 디테일이 마음에 드는 거임. 완전 이쁘죠? <laughs> 왜 이 사람들 왜 이래? 막, 막 터트리고 다니네. 터져요! 구석으로 피해요! 아, 느리다. 빨리! 삼십삼 분이야 벌써! 빨리 해야 돼. 어? 왜 죽었어? <laughs> 이 사람들 뭐야? <laughs> 아니에요.
With the fire light in the candles bright to light our way, let's celebrate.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럴 리가 없어.
Fasnacht.
가자. 와, 폭발 미니건이야?
조비 밑줄 에센님 어서오세요 캐파.
폭발 미니건이면 할만하겠다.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폭발 권총을 더, 아니, 권총을 키우기 때문에 폭발 권총이 있으면 더 좋겠어요. 폭발 미니건 같은 거 없어도 되니까.
조비 밑줄 에센님 어서오세요 캐파.
어, 시작 안 하나요?